아, 이베코 베이스로 best rv W820. 외부 수납 공간이었는데 전기 차단기 시설을 여기다 해놨네요. 눈에 띄고 쉽게 찾아낼 수 있겠네요. TV 사이즈가 아주 그래?
실속 있어. 오.
도메틱 냉장고, 야외용 수납 공간 보십시오. 세탁기. 아, 신발 벗고 자 올라가 봅시다. 오,
실속 끝내줘. 여기 너무 좋아 여기.
투명창으로.
장구항에서 만났던 분들 요거 봤으면 요거 했을 거야.
그러게.
거기는 실속이 좀 없었지만 요거는 우와.
각종 리모컨, 화장실, 거실.
오.
올라와서 볼까요? 변화 침실인데 여기 누워서 잘 수 있겠어요. 벽걸이에 에어컨 있고요. TV, 수납장. 수납 공간이 깔끔하게 돼 있네요. 수납 공간에 따로 워터펌프가 여기 있네. 여기가 물탱크가 이쪽에 있는가 보다. 밸브들이 다.
우와.
화장실. 요걸로 이렇게 문 닫는 거구나. 여기 이렇게
오. 우와.
닫고 샤워를 할 수가 있고. 천정. 일단 공간이 독립적인 공간으로 샤워실을 쓸 수 있다는 게 진짜 좋다. 아주 좋네요. 높이가 팔을 뻗어야지만 닿네.
진짜 이거 서장훈도 타시겠어요?
그러게요. 진짜 서장훈도 와서 서 있겠네 그냥.
짜잔. 식기세척기.
오, 이야, 좋은데?
오. 짜잔.
이거 전자레인지 사이즈가 아니 전자레인지 맞나?
우와. 아니 이게 전자레인지도 되고 오븐도 되고.
오븐인가? 오, 전자 오븐 레인지?
오. <laughs> 여기 오븐 다 돼.
에어프라이, 그릴, 레인.
우와. 레인지 되게 비싼 거다.
야, 그럼 이거 차 진짜 비싸겠다.
그러지. 자, 여기 봐봐. 옷장도 있어.
이게 옷장이라고?
이렇게 걸어져 있으니까.
<laughs>
그걸 옷장이라고 하지. 공간을 활용하려고. 봐.
오,
짜잔. 이게 진짜 식기세척, 세척하고 나서, 우와.
야, 이거 아이디어 좋다.
여기 놓고 말리고 세균 대게. 세균 대게가 아니라 뭐지?
살균 되게.
살균 대게.
<laughs>
일단 시원시원하게 생겼어.
그러니까.
짐을 굳이 뭔가 안 빼놔도 다 가능해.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.
이게 또 자석으로 걸기 때문에 고장 날 일이 없어, 이거는. 와, 진짜 크다.
엄청, 우와, 가정용이다 완전.
오, 진짜 가정용인데? 굉장히 묵직하다.
250 정도 돼 보이는데 모르겠네. 와, 냉장고 탐나네. 진짜 탐나네.
좋습니다.
여긴 대골입니다.
야, 그러게.
여기 벙커 본 것 중에 제일 큽니다.
벙커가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되고. 야, 이베코 차량 돌려서.
여기도 여보 못 차고 들면 다 깔아지나 봐. 여기 깔아지네. 그래서 내리고 싹싹싹.
그러지.
진짜 뭐 몇 명이 타.
온수매트 개별 조절하는 스위치가 있고요. 하나하나 터치로 켰다 껐다 다 하네.
아마 그거는 핸드폰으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
그래.
그냥 침대 안 깔아도 두 명 그냥.
어른은 2명 잘 수 있어.
와,
누워봐. <laughs> 이거.
이렇게 누워줄까요? 머리를 이렇게 하고. 우와, 진짜 넓어. <gasps> 발이 남아 돌아 여보.
오.
어떻게.
<laughs>
오, 넓어.
시야도 넓고 진짜.
부럽다. 오, 유리창을 쫙 까는 게?
와.
TV 봤지? 여기는 가장 적지만 그래도 있을만하다. 왜냐면 공간이 넓으니까.
그러지.
그리고 TV가 완전히 바깥 거랑 여기 거랑 엄청 커.
여기도 TV 한 대 또 있구나. 토탈 3대네.
아, 그 TV가 하늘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
아, 맞아요.
아, 맞아 맞아.
어떻게 올릴까?
<laughs> 모르지? TV 올라가는 거는 못 보여줘.
아니요, 보여드릴 수 있어요. TV 이런 거는 뭐 문제가 안 되니까.
아까 찾다가 못 찾았어.
<laughs> 여기 있어요.
아, 리모컨으로.
예, 리모컨으로 이렇게 간단하게, 예, 오리고 내리실 수 있고.
아, 요 딱 숨어버리는.
예. 속도가 조금 늦은 반면에, 예, 저희는 이제 유저 위주로 이제 좀 계획을 잡아. 예.
이제 유리창
예, 벽면에 여기 벽면 여기도 지금 온수가 다 깔려 있어요.
아,
온수가 다 깔려 있고요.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캐빈이 제일 많이 빨리 따뜻해지면 그만큼 열기는 오래 가요. 저희가 해보니까. 그냥 무엇보다 보일러도 10kg짜리 들어가니까. 예.
이게 우풍이 세가지고 마누라 춥다게.
그렇죠. 이 차는 거의 우풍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저희가 막음, 여기서 들어올 수 있는 공기의 막음 처리를 전부 다 해놨어요. 제일 많이 들어오는 데가 여기거든요. 아니, 거기가 아니고 사실 어디서 많이 들어오면 여기. 여기에 FRP를 세우면 거기가 뻥 비어 있어요. 근데 그거를 막는 회사가 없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전부 아, 이거 문틈이나 어디서 들어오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여기서 다리발을 이렇게 내려면 예, 까딱까딱 안 하니까. 예, 밑으로 내려도 왜 이게 까딱까딱하면 주무실 때 좀 불편하시잖아요.
자, 이것도 진짜 아이디어네요.
다리발을 다 세워놨어요.
최대한 내렸을 때 높이가 딱 그거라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예, 이제 우리가 이렇게 내렸잖아요. 내리면 다리발로 그냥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딱 내려주시면 돼요. 여기서 올라가셔도 간단하죠.
그러지.
예, 다리발이 있기 때문에.
Now, the next part is very important. They are going to take you.